네, 정치여담 야담 오늘은 김근식 전 국민의힘 비전전략실장, 서용주 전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SBS 정하석 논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세 분 어서 오십시오. 네, 급물살을 타던 여야 대표회담의 실무 논의가 갑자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자, 정하석 논설위원께서 상황을 좀 정리해 주시죠. 실무협상 담당자들이 오전엔 못 만났다고요? 아예 중단된 건 아니죠?
뭐 거의 무슨 생중계 그 이슈를 놓고선 지금 뭐 진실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까지 예, 돼 있는데요.
네. 어제 이 시간에 얘기했었죠.
뭐 박정하 그 그러니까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비서실장 같은 경우는 뭐 어제 연기된 게 아니라 아예 어제 모임 자체도 약속 자체가 없었다.
어.
그리고 오늘도 아직 약속이 돼 있는 게 없는 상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삿바싸움, 기싸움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음.
근데 뭐 이 생중계라는 문제가 이 대표회담을 좌초시킬 만큼 굉장히 중대한 문제인지 여야가 정말 그렇게 보고 있는지 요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한동훈 대표 측의 여야 대표회담 생중계 제안에 자, 실무회담이 약간 난항을 겪고 있는 셈인데, 자, 그렇다면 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릴레이 탄핵 등이 굉장히 많고 그다음에 무의미한 청문회 등이 좀 많은데 이런 그 정쟁 정치를 중단하는 선언을 하자라는 제안을 우선 의제를 하나 던져볼까 하고요. 형식도 두 분이 이제 진솔하게 좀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그 내용도 민주당이 동의한다면, 동의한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오픈해서 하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회담을 하기 전에 언론을 통해서 어, 대표 회담의 전 과정을 티비 생중계하자라고 하는 제안이 이, 보도가 돼가지고 그건 좀 어, 예의에 어긋나는 거 아니냐. 그것을 일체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언론을 통해서 공개하는 것은 한동훈 대표께서 이 대표 회담을 하나의 보여주기식 어, 이벤트로 어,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의구심 때문에 제가 어필을 했고, 어, 그에 대해서 어, 유감 표명이라든가 이런 적절하게 수습을 한 다음에 실무 회담을 갖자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네, 먼저 김근식 실장님, 어제 이 시간에 이승환 당협위원장이 나와가지고 우리 쪽에서 생중계, 대표회담 생중계를 제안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전 이해식 비서실장한테 얘기가 된 줄 알았어요.
네.
자, 그런데 그런 과정이 없었다면 약간 좀 절차상에 좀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까?
절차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네.
그러니까 실무회담이라는 것은 이십오 일로 확정된 이 본회담, 양당 대표회담을 앞두고 의제, 형식, 참석자, 시간 등등을 이제 조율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 형식에 있어서 저런 새로운 제안을 해볼 거였으면 만난 자리에서 실무 간에 이야기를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박정하 비서실장이 어제 저렇게 툭 언론에다가 던진 것은 어떤 의도와 전략적인 계산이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정말 어렵사리 이 양당이 기싸움만 하고 서로 간에 이 소모적인 정쟁만 하다가 어렵사리 여야 대표회담을 날짜를 잡았는데 이 생방송이라고 하는 이 부차적이고 좀 지엽적인 문제 가지고 회담 자체가 지금 이 난관을 겪는다는 건 제가 볼 때 양쪽 다 좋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생방송을 하자는 우리 당의 주장을 좀 걷어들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요?
이게 사실 양당 간의 대표가 굳이 공개적인 방식을 통해서 정책 토론을 하는 것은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예전에 뭐 나와서 티비에서도 할 수 있고 티비가 생중계할 수도 있지만 여야 대표회담이라는 게 왜 열렸습니까? 그동안에 우리 정당이 서로 간에 한쪽에서는 탄핵과 특검, 한쪽에서는 거부권만 이야기하면서 자기 진영, 자기 지지자들을 향해서만 너무 강한 정치를 하다 보니까 이 소모적인 정쟁의 연속성 속에서 악순환만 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게 너무 한심하다 생각해서 지금 만나기로 한 거 아닙니까?
네.
다시 말해서 자기 진영만 바라보지 말고 정말 전체 국민을 향해서 우리 정치권이 무엇을 화답할 수 있는가를 논의하기 위해서 저는 대표회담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카메라가 돌면 어떻게 됩니까? 살인자 발언, 국민의힘 정신 나갔다, 이런 모든 발언이 카메라가 돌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지지층을 의식하게 된다는 거죠.
당연합니다. 카메라가 돌면요, 거기서는 협상이나 대화나 양보가 없습니다. 자기 지지층을 향해서 더 강한 발언, 더 센 발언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정치권의 생리예요. 근데 지금 그런 거 하지 말자고, 이제는 진영 정치 하지 말고 이 사-, 소모적인 악순환을 끊고 여야 간의 상생의 어떤 협치를 해보자는 취지로 어렵게 성사된 대표회담에서 생중계를 하겠다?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김근식 실장께서는 좀 처리하는 게 좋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민주당에서는 절차상의 문제가 있지만 어쨌든 생중계 제안을 받은 겁니다.
네.
자, 수용하면 어때요? 저는 방송인 입장에서 <laughs> 생중계하면 일요일 날 오후 세 시에 볼 것도 마땅치 않은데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뭐 국민들한테 조금 더 투명하게 어떤 여야 대표 간의 회담을 보여준다는 의미에서는 나름 정치권에서 신선한 시도라고 봅니다. 예전에 이재명 대표가 김기현 대표 시절에 생중계를 제안했는데 당시는 이제 정책 토론이긴 하죠.
네.
그러면 여야 대표의 회담의 형식을 실무회담에서 어떻게 그 이 형식을 둘 것인지, 되면은 생중계도 제한적으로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모두 발언, 그다음에 그 중간 중에 예를 들면 정책 분야가 있을 거고 정치 분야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정책 분야에서는 나머지 많은 법안들 말고 뭐 금투세 분야의 생중계, 아니면 정치 뭐 분야에 있어서는 지금 채 해병 특검이 가장 민감하기 때문에 그 부분 하나 생중계.
음. 네. 네. 음.
이 정도 한 두 건 정도는 국민들이 관심이 높기 때문에 이 정도는 생중계를 해서 가도 절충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마치 이제 생중계가 그동안의 여야 정치권에서의 어떤 관행을 깬다.
네. 음.
나는 그 관행을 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부분적 생중계.
그러니까 그렇죠.
하이브리드네요. 예.
그렇죠. 하이브리드를 해도 충분히 이제 국민들의 관심사가 있기 때문이고요.
네.
여야 대표의 이번에 이 대표 서로, 서로 간의 수락 제안은요, 이해관계가 같이 맞아떨어진 거예요.
그렇죠.
이재명 대표는 결국에 연임 이후에 중도 외연 확장을 위한 민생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야당, 여당 대표가 필요했던 것이고, 한동훈 대표도 지금 용산과의 수평적 차별화 부분을 국민들한테 알리기 위해서는 여야 대표 회담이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형식 부분보다는 본인들이 지금 이해관계가 충분히 무르익었기 때문에 지금 생중계 가지고 줄다리기 할 것도 없고요.
음.
그다음에 실무회담 오늘이 이십일 일인데 시간 많습니다.
네. 음.
그래서 생중계 갖고 다툴 일은 아니고 일단 국민들은 국회가 정상화되는 걸 바란다는 점에서는 조금 더 지혜를 마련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네, 어쨌거나 이 신경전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야 대표 회담 생중계. 자, 그렇다면 여야 의원들은 어떤 셈법이 있다고 생각하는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비공개회의에서는 별 내용도 없이 밑자락만 깔아놓고 나와서는 온갖 비난을 퍼부을 것이 자명하기 때문에 차라리 에, 티비 토론하듯이 생중계를 해서 예, 그렇게 만들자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어쨌든 당대표로 선출된 두 분이 만나는 첫 번째 자리지 않습니까?
음. 네. 아하. 음. 처음부터 끝까지. 예. 네.
일종의 <clears throat> 회담이고 일종의 정치적인 그 협상과 타협을 한 자리, 하는 자리인데 전면 공개하자는 주장도 충분히 일리가 있는데 민주당이 받아줄 가능성도 <laughs> 많지도 않는 것 같고 이런 딜레마가 있다고 봅니다.
음.
본질적이지 않은 지역적인 문제를 우리 한동훈 대표께서 연구를 많이 하시는구나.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걸 어떻게 당내에서 설득할지 이걸 이제 고민을 하시는 게 주일 텐데 웬 티비 생중계를 하자.
음. 예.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대표로서의 자산이 없고 대선 후보로서의 자산이 있기 때문에 티비 토론에 나가면 후보로서 조금 뜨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럼 이재명 후보랑 비슷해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한 거 아닌가 싶은데 너무 원한다.
아.
그러면 뭐 고민할 생각해 볼 수 있죠. 한동훈 대표가 너무 원하는 것 같아서.
그럼 할 못할 거 없다. 너무 원하면 어 너무 원하는.
네, 저 김재원 최고위원도 뭐 좀 딜레마 같다, 처리하는 게 낫겠다. 뭐 사실 이런 식으로 김근식 실장님하고 의견이 비슷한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박정하 당대표 비서실장의 의도는 뭐예요? 생중계를 처음 제안한.
저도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면, 왜냐하면 이제 전체적인 그동안의 여야 회동, 대표 회담 같은데 그 프로토콜에 맞지 않는 건데 왜 저런 제안을 했을까 생각해보면, 우선 한동훈 대표의 처지가 사실상 지금 민주당에서는 채상병 특검으로 계속 공세적인 이 공세를 펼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용산과 또 당내 현역 의원들 사이에서 균형을 갖출 수 있는 새 해법을 내놔야 되거든요.
네.
그게 쉽지 않은 상황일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걸 오히려 용산에 대해서 나름대로 원칙을 갖추는 것을 국민들한테 떳떳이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걸 생중계 방식으로 좀 하고 싶은 생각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고, 두 번째로 그러다 보니까 지난 사월 달에 총선 참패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영수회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때 영수회담 끝나고, 영수회담 당연히 비공개로 하는 거죠. 앞에 모두 발언만 공개하고. 영수회담 끝나고 이재명 대표 측에서 윤석열 대통령하고 만난 뒤에 너무나 많은 또 사실은 자기들 편에, 자기들 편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정치적 공세를 계속 일삼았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것도 비공개로 해서 끝난 다음에 각자 서로 다른 해석, 서로 다른 이야기, 내지는 뭐 대표적인 이유겠죠. 역시 만나보니까 한동훈 대표는 아무 결정권이 없더라. 이런 걸로 계속 비방을 해버리면 속수무책일 수 있다는 거거든요.
내용이 왜곡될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내용이 왜곡되는 것을 그동안 이재명 대표가 아주 능수능란하게 잘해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채상병 특검 같은 현안 문제에 대해서는 한동훈 대표는 국민들 앞에 떳떳하게 투명하게 밝힐 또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생중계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제안을 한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협상을 통해서 서로 주고받는 것이고 자기 진영의 지지자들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중도층을 끌어오기 위해서 서로 간에 필요해서 한 거라고 한다면 주고받기가 가능하려면 저는 생방송보다는 뭐 평소에 하는 것처럼 앞에서는 공개 발언 당연히 하죠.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뭐 중간중간 또 대변인이 나와서 비서실장이 나와서 브리핑하고, 그렇지만 실질적인 회담은 비공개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자, 서용주 부대변인.
네.
일단 박정하 비서실장 얘기한 겁니다만 사실상 한동훈 대표의 의지잖아요, 이건.
그렇죠.
의논 안 했을 리 없고 했다고도 본인이 얘기했고, 의지가, 의도가 뭘까요?
네, 네. 그건 두 가지 같아요. 첫 번째는 용산의 어떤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는 원내 장악이 안 된 상황에서의 본인의 처지가 답답할 겁니다. 국민한테 채병 특검 하겠다고 약속은 해놨고 지금 들어와서 당대표이긴 하나 원내에서 채병 특검에 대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걸 하나하나 좀 본인이 설득을 해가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채병 특검을 가지고 들어갔을 때 이재명 대표에게 과연 어떤 논리로 본인이 빠져나갈 수 있을까? 근데 김근식 교수님 말씀에 일리가 있는 부분들은 나중에 비공개로 했을 때 이 부분이 이재명 대표가 결국에는 비공개에서 나온 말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언론에 백풀이 됐을 때 본인이 과연 그걸 감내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거든요.
음.
저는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고려됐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진위가 왜곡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요, 어, 아직도 검사 티를 못 벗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라는 것들은요, 꼭 영상 진술 녹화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비록 상대가 조금은 미심쩍다 하더라도 신뢰를 가지고 들어가는 그런 좀 정치인의 대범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들이 여당 대표로서의 모습이 되는데, 여전히 검사처럼 영상 진술 녹화를 통해서 기록을 남겼다는 것이고, 그거를 통해서 나중에 어떤 말이 들어왔을 때 그 증거를 통해서 나는 채 해병 특검에 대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나 이 보수 진영을 넘기려고 하는 게 아니다.
네.
자, 보십시오. 지금 이재명 대표가 얘기하는 건 제 말과 다르지 않습니까? 이거를 알, 나, 남기려는 저는 그런 형식의 생중계지, 이게 무슨 뭐 정치 문법에 맞지 않고 뭐 국민들한테 뭐 새로운 정치를 보여주겠다 그런 의도도 없기 때문에 그냥 본인의 좀 여러 가지 당내에서의 조금 힘든 처지를 벗어나기 위한 하나의 그냥 하나의 궁여지책이다.
네. 네. 음.
좀 그렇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정하석 논설위원. 일단 생중계 여부는 사실 회담의 형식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건 내용일 텐데, 자, 내용, 지금 이십오일 오후 세 시에 열리는 이 여야 대표회담이 생중계 여부 때문에 이른바 무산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타협하기 쉽지 않은 의제들이 꽤 많이 남, 남아있지 않습니까? 내용적으로 보면.
그렇죠. 일단은 뭐 이 이재명 대표, 한동훈 대표가 이제 얘기한 걸로만 따져보면은 이재명 대표는 지금 채병, 채상병 그 특검법하고 이십오만 원 지원법 이 두 가지를 얘기한 적이 있죠.
네.
한동훈 대표는 지금 뭐 금투세, 그다음에 종부세, 상속세 이런 부분에 대한 저 개편을 하자라는 부분에서 지금 이 꺼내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양 당이 지금 이 얘기하는 거는 국민의힘에서 이 세 가지 이 지금 이 주장하고 나온 게 정쟁 정치 중단선언. 이거 결국은 뭐 아까 김근식 실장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탄핵 특검의 거부권으로 맞서는 이 악순환을 끊어볼 수 있는 어떤 선언을 해보자라는 거하고 소상공인 지원 방안이라는 거는 어찌 보면은 그 이십오만 원 민생지원금법하고 이렇게 대칭되는 개념일 텐데 한동훈 대표도 지금 뭐 격차 해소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과 관련한 어떤 그런 이 논의의 어떤 맞닿는 점이 있을 것 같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뭐 정치개혁 협의체 상설화 저거는 결국은 뭐 저 지구당 부활 저거는 이십일 년도에 뭐 송영길 대표하고 이준석 대표도 했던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하면 되는 거고요. 어, 저거하고 뭐 좀 더 한다면 뭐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한 어떤 좀 개선 방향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해본다든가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찌 보면은 민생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그렇게 크게 그러니까 접점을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굉장히 많은 노력 내지는 불가능하다랄 정도의 뭐 난이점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이제 접점을 찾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결국은 이제 이 채상병 특검법 그 부분이 이제 결국은 대표회담에서 다뤄지느냐 안 다뤄지느냐, 다뤄진다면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결론 맺느냐, 이게 어찌 보면은 대표회담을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네, 뭐 생중계 여부야 양당이 알아서 결정하겠습니다만 양당 대표가 만나는 모습만큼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좀 보고 싶습니다.